녹화를 안 하고 있었어, 나. 녹화를 안 하고 있었네. 개빡치네. <laughs> 잠깐만. 예. 아무튼 그런데 그래서 시작하도록 하죠, 이제 일단. <clears throat> 이거 본편 업데이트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난 이 업데이트가 왜 안 되지? 게임 설정에서 이거 분명히 봐라, 봐봐. 이 용과같이에 특수한 그런 게 있어. 항상 처음에 시작하면 역방향으로 돼 있다. 이거 세로를 정방향으로 맞춰줘야 돼. 안 그러면 좀 짜증납니다. 자, 처음부터 본편 난이도 하드로 하죠. 너무 쉬울 것 같고. 아니, 조조에 비해서 이 용과같이가 사양이 높아서 그런지 몰라도 상당히 플스4 소리가 크네. 여러분, 그 게임 소리 어떻습니까 지금? 게임 소리가 잘 안 들리지 않나? 잠깐만, 용과같이 2가 언제를 그 무대를 하는 거였더라? <laughs> 야, 방귀 흔드는 거 보소. 잘 들려요? 내 목소리 묻히면 안 돼. 아, 1980년도. 와, 내가 태어나기 전 아니야. 내가 태어나기 훨씬 전이다. 이때는 나도 없었어요. 게임 소리도 잘 들리고요. 이때 제로인가? 근데 얼굴이 너무, 잠깐만, 이거 다태인가? 아닌데, 아, 다태 아니고 얜 또 다른 형사야. 굉장히 똥폼을 잡고 있구만. <laughs> 아, 다태 아니야, 다태 아니야, 얘. 다태 말고 좀 문제되는 형사라고 좀 따로 있죠, 얘. 아, 나 여기 기억난다. 과연 여기서 한국어를 들을 수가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얼굴을 보면 누군지 알겠지?
함정이 아니야. 내가 죽어도 조직은 영원해. 두고 봐라.
이야, 이때 옛날에 용과같이 2 때는 저기 두고 봐라가 아니고 통감해 그래, 통감해 그래 그거였는데 <laughs> 잘못된 번역이었는데 통감해라고 하는 거야. <laughs> 통감자도 아니고
おい、しっかりしろ。
두고 봐로 바뀌었네요. 그리고 발음도 좋아, 한국어.
子供を頼む。
네, 한국 사람들은 아마 한국어를 쓸 거야. 용과같이 6대도 그랬죠. 그래픽 좋아.
安心しろ。俺は奴らとは関係ねえんだ。こっから逃げるんだ。その子を渡せ。
오지 마! 아이는 절대 못 줘.
오, 괜찮은데?
やめろ！
이거 놔!
한국어 연기도 좋아요.
죽게 내버려둬!
<laughs> 잠깐.
何の罪もねえ子 を死なせちゃいけねえだろ。
뭐 했다고 바로 때려. 근데 꼬마가 약간 강호동 어렸을 때를 닮은 것 같은데? 느낌상. 그러니까 그거지. 그 형사는 일본인이고 저 여자는 한국인이죠. 근데 서로 다른 언어를 하고 있는데 알아듣는 거야. <laughs> 철권처럼. 그리고 세월이 흘렀네. 지금 얘 많이 늙었지?
あれからもう20年以上経つのか。
20년 지났어?
함정이 아니야. 내가 죽어도 조직은 영원해. 두고 봐라.
아니, 이 다태 아니야. 제 기억상 얘는 다태가 아니었어요. 저 녀석 근데 방금 이 얼굴 예전에 용과같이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쇼케이스 같은 건가? 그거 할 때 문제 되었던 성우 아닌가? 그거 조생진이라고 발언했던 성우 아니야? <clears throat> 정확히 얼굴을 안 봐서 누군지 모르겠네.
아니면 죄송하고요. 2006년까지 왔어. 야, 그래도 10년 전이야. 예, 테리자와 스스문가? 얼굴이 기억 안 나네. 뭐 그딴 거 기억해봤자 의미가 없지만.
でけえ 声で騒ぎやがって。そんなことで俺たちがビビるとでも思ってんのか。
待て。
てめえらだろ、こ の辺りの店荒らし回 ってる中国系のチンピラってのは。
얘도 중국인이네 보니까. 아, 맞네 맞네.
してるのなら話が早い。店の金全部出せ。
てめえらに渡す金なんかねえ。力ずくで奪うんなら俺を倒してからにしな。
度胸ある日本人ね。
잠깐, 얘 이름 뭐였더라? 이 녀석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오, 잘 싸워. 얘가 잘 싸우긴 잘 싸워요.
てめえらよそもんにこの町を好き勝手させるわけにはいかねえん だよ。
키류가 너무 강해서 그렇지 얘도 한 가닥 한다.
さすが店長、すごいっすね。
생긴 건 완전 원숭인데.
物騒になってきやがった。
また1年前のようなとんでもない事件が起きるんすかね。
そうなってもらいたくねえんだが、桐生さんがいてくれりゃ。
아, 맞아 맞아 맞아. 유야였어. 그래, 유야. <clears throat> 미안하다, 까먹어서. <laughs> 극 원에는 나왔죠. 어우, 젊었을 때야. 동성애 직계 2대 카자마조 조장 카시와기 오사무.
おやっさん、スターダストの前で揉め事があったそうです。
相手は関西もんか？
いや、たちの悪い外国人だそうです。
そうか。
근데 얘 진짜 싸움 못하게 생겼는데.
若いもん に様子見させますか。
放っておけ。
しかし近頃わけのわからん連中が。
放っておけと言ってんだろ。
はい。
何が発端で戦争の火種になるかわからねえんだ。
関西は本気で関東進出を。
近江四天王の一人だった寺田がこっちのトップになったんだ。向こうからすれば面白くはねえ。下手すりゃ東と西の全面戦争になるかもしれんが、今はその時期じゃねえ。若いやつにきつく言っておけ。勝手に跳ねるんじゃねえとな。
はい。
그래도 뭔가 포스가 있어. 그리고 떡대 보소. 확실히 조폭은 조폭답네.
こっちから仕掛けるか、待ち受けるか。桐 生、お前なら どうする？
한평의 공터에는 이미 다른 거 건물 짓지 않았나 이제? <clears throat>
あれから二十数年、俺たちはこの時を待ってた。
わしにはあんたらの過去などどうでもええ。早いとこ派手にドカンと花火打ち上げてくだ さい。
이 용과같이 2에는 한국인이 많이 나와요.
そう焦るな。
그것도 적으로.
これは闇に葬られた仲間の恨みなんだ。俺たちは待っていたんだ。復讐の時をただひたすら待っていたんだ。
その辺のこと知ったこっちゃないわ。余計なおしゃべりしとって盗み聞きされたりしてはりませんでしょうな。
아, 나도 다 잊어버렸네. 이게 밀레니엄 타워였지?
問題ない。私はこの道のプロだ。盗聴することはあっても、されることはない。
まあええ。これだけは言うとくが、わしとあんたらは仲間やない。神室町を火の海にする目的が一緒なだけや。ことが終わったら赤の他人、分かっとるな。
ああ、まあ、期待していてくれ。
자, 방금 목소리가, 예, 딱 들어보면 누군지 알겠죠?
火 の海にするだけじゃ物足りない。それだけじゃ、無駄死にしていった連中は浮かばれやしない。
얘 닮았어. 옛날에 플스2 시절에도 <laughs> 이게 닮았어. 은근히, 예, 그래픽이 상승했는데 닮은 게 있어요.
許してくれ、カズマ。
예, 안녕하세요.
お前の親殺したのは
俺だ。
俺なんだ。
카자마 오상.
一夜でもいい、一目でもいいから、もう一回カズマに会いたかった。
생각해보니 원에서 정말 많이 죽었구만. <laughs>
その夢が叶っ たの。
아, 원에서 몇 명이 죽은 거야 이거? 당시에 키류 제외하고 다 뒤진 것 같은데?
こんな奴に好きにさせてたまるかよ。最後のけじめくらい俺につけさせろ。やめろ、やめるんだ、錦。
니시키야마. 나 순간 얘 이름 기억 안 나가지고 <laughs> 얘 이름 뭐였지 하고 있었네. 와, 등짝 보세요.
夢か。
좆되네.
どうしたの、怖い顔して。
なんだ、はるかか。どこ行ってたんだ。
자, 하루카 어렸을 때입니다.
どうし たその花束。
お墓参りに行くって言ってたでしょ。
ああ、そうだったな。
이때가 초등학생일 거야 아마.
おじさん、 お腹すいた？すぐに朝ごはん作るね。
ああ、俺も手伝うよ。
용과같이 3에 가면 얘가 중학교고 지금은 초등학생.
いいって、私 一人でできるから。この一年で上達したんだからね。
そうだったな。
근데 애가 급변했어. 지금은 약간 코가 동글동글한데 한 중학생 정도 가면 애가 코가 퍼져요. <laughs> 옆으로 퍼져 코가. 그 후 1년인가 여기 있으면 시간이 지나도 결코 치유되지 않는 상처가.
똑같습니다. 2랑 똑같아요.
行こう。
리메이크 하기 전이랑 똑같. 오, 가까이 가면 손을 잡을 수가 있고. 예? 하루카짱 손 잡자. 거부하네? <laughs> 아니. 자, 천천히 걸으면 안 잡네? 뭐지? 이거 한 번이라도 놓으면 더 이상 안 잡는 건가? 매정하네. 아, 야. 카메라가 여기도 반대로 돼 있어, 지금. 어디지? 이거. <clears throat> 이것도 정방향으로 해야 돼. 오케이. 됐다. 아. 여기는 용과같이 원의 스토리를 보는 곳일 겁니다, 아마. 1년 전의 사건을 떠올리겠습니까? 이거 봐야 진행이 되지 않나? 일단 볼게요. 와, 너무 설명을 처음부터 끝났네. 더 떠올리겠습니까? 아, 아니요. 됐습니다. 예. 충분합니다. <clears throat> 아, 그것 봐. 이거 하고 나니까 되죠? 무조건 봐야 돼. 한 번이라도. 테라다. 동성의 5대 회장 테라다 유키요.
ここからはわし一人でええ。
しかし関西の連中に待ち伏せさ れていたら。
근데 테라다 김두한 닮지 않았어?
ここは人の魂が安らかに眠っとるところや。そこを血で染めるような下品な真似はせんやろ。
실제 김두한이랑 존나 닮은 듯.
しかし柏木の頭から保護に抜かりはないようにと言われておりますので。
一人でええ。差しで話をしたいもんがおるんや。
좀 많이 살찐 김두한. <laughs>
お前らいつでも道具は抜けるようにしておけ。
はい。
얘도 얼굴 똑같아. 투 때랑. 신기하다. <clears throat>
お母さん、はるか買い物に行ったり、ご飯作ったり、桐生のおじさんと楽しくやってるから安心してね。
おやっさん、どうして自分だけが残っちまったんでしょうか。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돼 있지?
しかし、仇となった今は、はるかを立派に育て上げるつもりです。
四代目、
寺田。
お久しぶりです。
회장을 떠났는데 회장님이라고 불러주네.
一 人で来るとは不用心。
그래도 예의가 있어.
若いもんは向こうで待たせてあります。どうしても四代目にだけはお話ししておきたいことがありまして。
四代目はよしてくれ。俺はもう仇だ。で、何の話だ。
実は近江連合の合田会長と杯を交わそうと思っております。
杯？
近江連合との全面戦争を避けるには、もはやそれしか方法が。
そこまで東城会は追い詰められているのか。
1 年前のあ の 事件で東城会の内 部 はガタガタです。
돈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이제 돈 다 떨어진 거 아니야?
戦争となればまた多くの血が流れ、東城会は近江連合に乗っ取られてしまいます。それだけは何とか避けたいと。
お前と合田会長では格が違う。向こうがその話を飲むとは思えんがな。
아까 전까지 손도 안 잡아준 하루카짱이
十二分に承知しております。しかし、
寺田、東城会の五代目はお前だ。仇の俺が口を挟むことじゃねえ。
先代なら東城会のこの危機をどう乗り越えるか、ご意見をお聞かせくださ い。
100억 그거 흩뿌렸잖아요. 그거 니시키가 터트려가지고.
先代。
아이고, 항상 총을 맞는 건 키류의 옆 사람입니다. 어이,
お前ら何の真似だ。
寺田藩の首いただきに来たんや。
関西の送り込んできた鉄砲玉か。
옴인데? 아, 간사인가?
東城会のボディーガードは脇が甘いですな。
그리고 이 녀석들은 튜토리얼이지.
うちの組員たちの。
あとは穴掘って埋めるだけですわ。
なんやと。
ここは墓地や。運ぶ手間省けてええんとちゃいますか。
잠깐만, 쟤는 또 그 크로우즈 제로의 그
はるかと 逃げてくれ。
しかし。
제트 닮았는데?
東城会の未来がかかってんだ。俺が相手になってやる。お前らに極道の礼儀ってもんを教えてやるぜ。
노래가 할 때는 약대야르. 야쿠자가 무슨 예의가 있어. 너만 예의가 있어. <laughs> 오미 연합의 자객. 오, 빠르게 공격하기. 네모네번. 지금 기술이, 와, 아, 기술이 용과같이 6이랑 비슷하네. 극이랑 비슷한 게 아니고, 예, 용과같이 6이랑 비슷해. 이렇게. 네모, 네모, 세모, 세모. 이게? 잠깐, 네모를 끝까지 갈겨야 저기 나오는 게 아닌가? 기술이 좀 달라졌네? 하나, 둘. 이거 말고. 날려버리기.
<laughs> 맞네, 맞네. <laughs> 이 녀석, 우와, 개기는 거 보소. 자, 이번에야말로 진짜, 공격 방어하라고 밑에대로 해야 돼요. 성공. 공격 피하기, 스웨이. 아, 피했죠? 이런 것쯤이면 껌이지. 아, 맞아, 맞아, 맞아. 엉! 이게 고정시키고 방어하면서, 이 약간 방금 약간 조조랑 헷갈렸다. 조조의 영향이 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쭈, 어쭈, 그래 그래. 튜토리얼은 제법 하네요. 잠깐만. 또 새로운 기술이 있네. 차지 공격이 있네. 차지 공격. 아, 뭐야, 이런 거 없었는데. 잡는다. 세모. 일로와 임마, 일로와 임마. 얘 누르면서 하니까 그건데. 슈퍼아머인데, 슈퍼아머. 피해, 피해. 잡아서 돌려. 일단 기본적인 시스템은 비슷하긴 한데 약간 달라. 눌러서 하는 게 있는데 저거 원래 없었던 건데.
大丈夫か？
かすり傷ですわ。
허이자. 아이고, 역시 총을 맞는 건 <laughs> 키류 옆 사람이요?
これを持っ て
항상 그랬어 이거.
近江連合の合田会長のもとへ。
お前。
わしと桐生さんとでは器が違う。東城会の明日を思えばこれでええんです。
그건 인정.
これを頼みました。
寺田！
아니 하루카짱 어렸을 때 눈앞에서 죽은 사람을 보다니. 잠깐만. 아, 많이 봤지? <laughs> 그 전에 많이 봤죠? 벤텀 그 안에서 엄청 많이 봤지?
寺田！
寺田さん。
しっかりしろ。寺田！
寺田さん。
이제 시체를 봐도 아무렇지가 않아 하루카는.
残念ですが。
죽었어!
病院に着いてみないと分かりませんが、おそらく出血多量が原因かと。
<laughs> 하루카 짬이 우리보다 훨씬 높아요.
私、しばらくひまわりに行ってる。
갑자기 왜?
大切なお仕事があるんでしょ う。
아, 방해 안 되려고?
お仕事が終わったら迎えに来てね。
나중에 이것도 반전 같은 거 나올 때, 와, 진짜 충격이었는데.
私、東城会五代目寺田幸雄は、近江連合五代目合田会長と兄弟のちぎりを交 わし、こ れをもって長きにわたる抗争の終結を強く望むものであります。
잠깐만, 지금 회장이 없어서 대리 회장 하고 있는 건가? 잠깐만, 도지마 야요이 이 아줌마 2 때가 더 이뻤는데 리메이크 전이 더 이쁜 것 같은데 <laughs> 약간 이상해졌는데 아줌마?
まさかこの書状 を関西に持っていくつもりですか。
사그신 것 같은데.
代行。
落ち着け。
親の玉を取 った相手のところに出 かけていって杯交わしてくださいなんて、笑い話にもなりませんでしょうが。
예, 대리 맞네요. 대행이라고 해, 대행.
じゃあお前は五代目の敵を討つというのか。
やられたらやり返す。それが極道です。
兄弟、あんたが勝手に動いてとばっちり食うのはごめんだ。
ケツまくるってのか。
戦争すんにも金が必要なんだよ。
이 녀석 그 걔 아니야?
金金金って、おめえには極道のメンツがねえのか。
おどまり。
제로에서 마지마한테 존나 쳐맞은 애 아니야 쟤? <laughs> 얼굴이 똑같은데?
関西へ行くつもりだね。
Yes sir.
五代目との約束です。姉さん、この一件、自分に任せてもらえませんか。
桐生。
언제는 안 맡겼니? 언제는 키류가 다 했지 뭐.
あんたも全面戦争は避けるべきだと考えてるんだね。
니들이 뭐 한 게 있다고.
はい。
向こうが話を飲むとは思えんが。
それも 承知の上で す。
예, 원래 도지마 아내.
ですが、これは寺田の遺言なんです。
下手したら殺されるよ。
그러니까 죽었으니까 미망인이죠.
覚悟はできています。
まさか、合田会長と差し違えるつもりじゃないだろうね。
相手の出方次第では。
안녕하세요. <laughs>
あんた、まだ11年前の堂島殺しのことにこだわってるのかい？あれは錦山がやったことだろう。あんたの責任じゃない。
그걸 또 알아주시는군요.
錦とはガキの頃から一緒でした。血のつながった兄弟よりも絆は強い。
예, 근데 이미 끊었죠. 저는 마음에 안 들어서 말이죠. 니시키 개새끼.
錦の残した借りは自分のものです。
止めても無駄だね。
すみません。
わかった。
어차피 말릴 생각 없잖아.
この件はあんたに預けよう。
지금 키류가 안 나서면 얘들 큰일 나요.
いや、し かし姉さん、本当ですか？
でもそれじゃ近江が。考え直すことはできないんですか。
아니요, 방금 전에 막 시작했습니다. 얼.
桐生は東城会のために命かけるって言ってんだ。文句あるやつは今前に出な。杯の話が決裂したら後戻りはできない。東と西の全面戦争だよ。お前もこれでいいね。
はい。ですが、一つだけ頼みがあります。
言ってごらん。
関西に行く前に、どうしても会いたい人間がいます。
誰だい？
堂島大吾です。堂島組長と、あなたの息子さんです。
どうしてだ？
寺田が死に、東城会は柱を失った。今の東城会を立て直せるのは、奴を置いて他にはいません。
지금 동성회에 너무 족밥밖에 안 남았습니다 지금.
あいつは、暴力や 権力に絶対に屈しない男です。
<laughs> 아니, 키류 제외하고.
今の東城会には、そうし た男が 必要で す。
그래서 지금 회장이 없으니까 예, 아들을 찾으러 가는 거죠 이제.
遺言代わりってことかい。
そう取ってもらって構いません。
あんた。
ですから関西に行く前に、どうしても大悟に会っておきたいんです。
용과같이 6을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よした方がいい。
그때는 그 아들도 많이 컸거든.
なぜですか？
예, 수염 나고. 근데 지금은 젊었을 때야.
大悟はも う昔のあの子じゃない。
何があったんですか？
지금 말하는 남자분 성우분은 오노디네요. 오노디가 누구야? 모름. <laughs> 오노라.